안녕하세요.
나 그거 뭐야.
쿠키파워와이
아람이 낳았을
제니입니다.
제가 오늘은요 프레디의 게, 게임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
때 좀 주던데 그거 뭐 작은
프레디의 피자가게 게임. 그러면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.
응? 한 박스, 한 박스인데 그것도 좀 저렴한 기저귀긴 하거든. 그거 아무튼 아 기저귀 야, 기, 야 신생아 기저귀?
처음이죠? 이 일 밤 졌습니다. 야, 덤벼.
신생아 기저귀 사?
다들 다 뒤로 왜?
야 기저귀 사가려면 기저귀 신생아 기저귀 사가지 말라고.
뒤로 왜?
그 신생아 기저귀 얼마 안 팔어.
으서 어? 한 번에 두 명이 움직였습니다. 이런 클래스가 없음. 한 명은 이쪽으로, 한 명 찾아야 돼. 한 명 찾아야 돼.
야, 끊어.
어, 한 팩, 한 박스는 비싸지.
한 명 안 끊을 거야.
그거 살려면 뭐 맞춰 살려면.
한 명을 찾아야 됩니다. 이렇게 차라리 끄는 게 나아.
얘 지금 강아지만 남았어.
잠깐만. 어, 여긴 없다.
아니 한 박스 살 거면은 아니 기저귀가 차라리 야 차라리 기저귀 한 박스 살 바에는 내복이지.
일밤. 많이를 기다려야 되긴 하지만 어렵군요.
내복이 만 얼마야.
<laughs> 역시 프레디는 공포 게임 중에 하나입니다.
지금
넌 움직이지 마. 움직이면 죽여.
응.
네? 아, 이 판만.
차라리 뭐야 살려면은 내복 그 매트에 있잖아.
아, 잠깐만요.
걸리는 거 만 천 원, 만 오천 원, 만 삼천 원, 만 사천 원 사.
오, 한 시간 됐습니다.
지금 그 한 시, 한 시.
차라리 그게 나아.
한 시간.
안 그래?
새벽 한 시가 됐습니다.
어, 차라리 그게 낫다고.
지금 다섯 시간 남았어.
상황극을 시작하도록.
빨리 빨리.
이 사람 뭐야? 나 여기다 강도도 뭐 하는 거야?
아니, 이 사람은 진짜 날 죽이려고 하는 거야?
너 뭐하냐?
맞아.
아니, 이걸 난 가져두고 하면 어떡해.
그냥
나도 같이 가야지. 나도 지금 배가 고파.
아니 뭐야 그 주먹 소형 저기다 누나랑 소형 소형
피자 먹을 거야. 피자 시킬 거야. 나 피자 시킬래. 피자 시킬래. 나 피자 시킬래.
응 사려면 소형을 사고 아니면
아니고, 아이 죄송합니다.
한 명 지금 찾아야 돼.
빌려가지고 내복을 하나 사고.
야, 배터리.
아, 로봇 움직이는 소리 들려봐.
어.
어, 뭐지? 안 켜져.
어때?
지금 문 열어줘?
그건 뭐 자기가 알아서 하는 거지.
일로.
응. 기저귀보다 차라리 내복이 편하.
두 시다.
아니 기저귀 그
제발 클리어하기를 원하며.
때문에 사이즈도 안 맞을 수 있고 쓰는 게 틀리니까 그럴 수 있잖아. 좋긴 좋은데 차라리 내복이 낫지.
네 시만 더 버티면 여섯 시입니다.
그러면 어 하나 만 얼마면 사, 만 삼천 원, 만 비싸긴 하지.
네 시만 버티면 하는데.
밥을 데리고 와. 어, 많이 팔, 아, 아니, 팔아는 건 없겠지. 근데,
와, 무서워. 됐습니까?
어, 야, 아니, 아니, 학교 다녔대?
치카도 움직이려고 하고 어떻게 하지? 이거 망했다! 누나! 일로 와봐. 이거 망했다. 망해. 백 퍼센트 망해.
응, 응.
딱 보고 있다.
왜, 왜?
봐봐.
그렇지.
짜잔.
안 돼!
짜잔. 얘도 움직이면 나 진짜 망이야.
아하.
이거 오 일까지 이거 오, 세 시간은 행운이 있습니다. 운만 좋으면.
두 시간, 아, 네 시간 남았어, 네 시간.
세 시간만 더 높이면.
나는 아람이 그때 애기 초등학교
세 시간 남았어.
오, 오, 오,
오, 오, 깜짝이야. 오, 오, 참 방금 보셨죠?
오, 야, 야,
나 못 우리 우리
야,
야, 프레, 프레디 아니야, 걔?
아 맨날 옷을
오, 쟤 프레디 아닌 것
있어?
아니 못 벌었어.
같은데?
만 원씩밖에 못 벌었어.
오, 야, 불 라이트는 켜야지, 꺼야지.
있네.
왜 안 받아?
배터리 다 나갔잖아, 지금.
우리가 맨날 옷 맨날 옷 없어가지고 맨날 옷 때문에 막 뭐 입을까 뭐 입을까 막
와, 토끼, 토끼네.
아니, 얘 언제까지 있는 거야?
그러니까 언제까지 있어?
어떻게
아, 좀, 야, 지금 네 시
아휴 아휴 그렇긴 하다.
두 시간 남았는데.
그리고 아니 여기 된다니까요.
야, 이거 닫고 그냥 가만히 있자. 그냥 가만히 있자. 야, 아무것도 누르지 마.
이 소리 닫았지?
그냥 아무것도 누르지 마.
그걸 알바 해야지. 알바생이 없나?
이게 다섯 시, 제발 다섯 시.
모르게 모르겠는데.
야, 아니면 씨씨티비를 켜.
다 외국 간다니까.
아, 싫어. 그러면 안 된단 말이야, 제발.
어,
다섯 시만 되기를.
다
오!
오, 다섯 시!
이번 달 이번 달.
행운이 있습니다. 이거에 프레디 나오기 전에 여섯 시 되면 저희가 승리입니다.
이번 달 그 친구들 만나러 가, 자기 친구들 만나러 갈 거지? 어, 간대. 응.
오.
어, 자기 친구 간,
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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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기 있어.
오, 오, 오,
응.
오. 이, 일, 영.
어, 그래, 그래, 그래.
야, 일 퍼센트다.
망했다. 아, 아.
응, 그쵸.
실패했습니다.
그쵸.
망했습니다. 망했습니다.
그만하라 그랬어.
그럼 안녕.
응? 언제 와?
안녕.
안녕.
다음에 또 만나요.